시장과 맞서는 것도 무모한 짓이지만 시장에 쫄아가지고 얼어버리는 것도 무모한 짓입니다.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손흥민 선수처럼 시장을 얼려버립시다.
극적인 프리킥 동점골을 터뜨려 패배 위기의 대표팀을 구했습니다. 수비벽을 절묘하게 넘긴 슈팅 궤적에 골키퍼를 얼려버린 총알 같은 스피드. 팬들을 열광시킨 환상적인 득점포를 가동한 손흥민. 우리나라 A매치 개인 통산 최다 프리킥골 부문에서 하석주와 함께 공동 1위에 올랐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저 프리킥골을 성공시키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요? 연습만이, 혼을 담은 연습만이 완벽한 골, 시장을 얼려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좀 집중을 좀 오랜 시간 했던 것 같아요. 볼에 나아가는 방향을 보면서 아, 뭐 들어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던 것 같습니다.